준비 끝났습니다.
자, 테란전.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혹시 시즈 모드 좋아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laughs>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냥 물어봤는데, 알지? 말을 안 걸었어요. 아, 왜 이렇게 무서워, 요즘 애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땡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아, 저 수정 있어야 되는데.
프로토스 영웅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요즘 애들 왜 이렇게 세?
아, 보급품이 부족합니다.
말만 하면 일단 후크 박네.
pylon을 건설해야죠.
저그는 overlord 정찰 나갔다가 죽거나 뭐 그런 경우가 있는데 프로토스는 아니에요. 저그에 비해 변수도 적은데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아, 역시 엄정기 3종 세트 15,000원. 아주 듣기가 좋아. 옛날 느낌 나는 것 같아, 옛날 느낌. 근데 15,000원에 비해서는 좀 약간 좀 후달리지 않나. 근데 요즘 게임 가격들이 막 3, 4만원 하는 거 보면 15,000원이면 뭐 적정가 같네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이러면서 pylon 하나 올립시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아, pylon 하나 올렸죠.
영웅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가스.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자, 이러면서 zealot보다 일단 정찰이 안 오기 때문에 코어 먼저 올리고 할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비싸거든요.
이거 7시 같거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질러 한바탕 뽑아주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근데 왜 한시 쪽으로 올라가는 거 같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 뭐 zealot 뽑으면서 생각을 해보자고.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아, 쬐죠, 서로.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컨트롤이 미스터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일단 상대방도 같이 쬐어요, 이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Oh my god. 일단 이러면서 멀티 포기로 갑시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이러면서 옵저버 가면서 맞춰봐도 되긴 하는데, 일단 dragoon이 나왔기 때문에 한번 푸시 푸시 하면서 플레이할게요. 그 다음에 가스도 하나 더 파고. 따라란, 따라라란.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아, 이러면서 여기 넥서스도 하나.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아직도 업그레이드가 안 됐는데?
아까 업그레이드 눌러놓은 거 지금 끝났어요. 자, 이제 타이밍 돌 때입니다.
싸울 준비됐습니다. 업그레이드가 곧 미래거든요. 이거 활용해서 지금 이득 봐야죠.
아, 자, 일단 pylon 입구 막아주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dragoon 좀 펼쳐놓고 zealot을 앞에 세워놓으면 zealot이 어그로가 먼저 끌려서 거리 대기해도 zealot이 먼저 맞겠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 다음에 01업. 아, 일단은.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일단 아주 좋아요. 옵저버도 이제 만들어졌기 때문에 한 마리씩 뽑아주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 옵저버 나오면 생각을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게이트를 좀 늘려주고요, 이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위로 좀 해서 돌아갑시다. 그 다음에 아둔까지. 일단 뭐 하나 한번 봐야 돼요. 트리플을 갈 건지, 팩토리에서 유닛을 찍어내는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일단 팩토리. 자, 일단 게이트를 좀 많이 늘려줘야 돼요. 상대방도 쬐죠? 아, 일단은 pylon. 일단 바로 또 바로바로 눌러주고요. 4, 6, 8, 8팩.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8팩이라. 그럼 나는 더 게이트를 늘려줘야죠, 지금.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입구를 막는 거 보니까 안 나올라나, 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일단 뭐 병력 뽑아요, 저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게 병력이 빨리빨리 추가가 되기 때문에 빨리빨리 뽑아줘야 돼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 상대방 멀티가 아니에요, 무조건. 아, 자, 일단 좋아요. 이제부터 zealot.
아까 overlord 눌러놓은 거 지금 끝났어요. 자, 이제 타이밍 볼 때입니다.
싸울 준비됐습니다. <clears throat> 업그레이드가 곧 미래거든요. 이거 활용해서 지금 이득 봐야죠.
게이트에서만 dragoon 뽑아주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지금은 병력 위주의 생산을 해야 될 때, 뭐야 이거. 그 다음에 방어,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넥서스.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보급품이 부족합니다.
아, 좋아요.
pylon을 건설해야죠.
저그는 overlord 정찰 나갔다가 죽거나 뭐 그런 경우가 있는데 프로토스는 아니에요. 저그에 비해 변수도 적은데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아, 일단 인구수를 200을 빠르게 채워봅시다, 이거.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일단 좋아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게이트웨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따라라, 따라라. 아, 이렇게 해주시면서 게이트, 게이트. 그 다음에 two forge, 그 다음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바로 갑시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이게 상대방이 안 째면 같이 안 째야 좋아요, 게임은. 이러면 끝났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근황 소리 제건 보고 이런 되나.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오, 넥서스에 스캔 달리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어딥니까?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아까 업그레이드 눌러놓은 거 지금 끝났어요. 자, 이제 타이밍 못 됩니다.
싸울 준비됐습니다. 업그레이드가 곧 미래거든요.
아,
이거 활용해서 지금 이득 봐야죠.
공업, 방업, 바로바로. 자, 질럿만 눌러요, 지금부터.
어딥니까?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짜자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딱딱딱, 딱딱딱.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딱딱이. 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아, 또 못 지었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딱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딱딱딱. 따라라라. 승기를 잡았을 때는 질럿 많은 게 없어요. 딱, 딱, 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